안녕하세요. 이번 지방선거에 화천군수로 출마하는 김세훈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천 지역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대규모 스포츠 단지를 조성하고, 그래서 전지훈련과 전국 단위 행사를 50개 이상을 유치해서 스포츠하면 화천, 그리고 그 선수단이 와서 매주 먹고 자고 훈련하고 대회를 치르다 보면 지금보다 경제가 한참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화천은 겨울에는 산천어 축제, 일상시에는 군인들의 외출 외박으로 살아가는 그런 고장이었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지난 2년간 그 산천어 축제도 못하고, 그리고 외출 외박도 없었기에 저희가 이런 스포츠 마케팅 더불어서 각종 관광 연계 사업을 추진하면 지역 경제는 살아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꼭 군수가 되면 지켜서 화천군이 지금보다 보다 나은, 그리고 잘 사는, 그리고 젊은이가 찾아오는, 어르신들이 행복한, 모든 사람들이 삶의 질을 만족하는 그런 화천군으로 만들겠다고 자신있게 약속드립니다.